익스클루시브 차량, 과연 사천만 원에 탈만한 차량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 shed so many tears that my tear dots turn red. Now that hemo glowing, flowing, keeping vampires fed. They wanted to jam me in, lock me up and throw away the key.
안녕하세요, 카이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야외에서 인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 그랜저 이십삼 년식 모델입니다. 그랜저는 등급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 깡통 모델에서 사백구십만 원 추가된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기본 모델에 썬루프만 추가된 차량입니다. 썬루프 옵션 가격은 백십구만 원입니다. 그래서 총 차량 가격은 삼천구백육십만 원가량 되고 있습니다. 과연 사천만 원에 탈만한 차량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카이슈 고객님들께 리스 렌트 이용 고객분들께는 추가 일 퍼센트 할인 혜택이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랜저 차량 빠른 출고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먼저 전면 그릴을 보시면 그릴 부분을 봐서는 사실 등급에 따라서는 큰 차이점을 못 느끼겠습니다. 보통 투싼, 스포티지, 산타페 차량의 경우에는 엘이디라던가 전면 그릴 모양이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낮은 등급의 경우에는 조금 단조롭거나 싸 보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하지만 그랜저는 통일감이 있기 때문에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 캘리그래피 모델의 경우에는 웰컴 라이트라던가 순차점 등 이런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은 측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 사양 프리미엄 모델과 익스클루시브 모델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기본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과는 다르게 익스클루시브의 일 열과 이 열, 후열까지 모두 자외선 차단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요즘 썬팅을 안 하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굳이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에는 역시 없었던 디지털 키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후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 모델인 프리미엄 모델에는 없었던 옵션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모델에는 스마트 파워 트렁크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사실 트렁크를 열 일이 자주 있진 않지만 한 번씩 열 때 불편할 수 있어서 있으면 좋은 옵션입니다. 이 열에 착석을 해봤는데요. 손 한 뼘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 머리 부분의 높이도 굉장히 공간감이 있는데요. Armrest 같은 경우는 패드나 휴대폰 걸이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중앙에 송풍구가 있는데요. 온도 조절은 되지 않고 있고 방향 조절만 가능합니다. 운전석과의 공간 거리가 있어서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느껴져요.
일 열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시트의 경우에는 천연 가죽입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러워요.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는 이것저것 묶여서 백이십구만 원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익스클루시브 모델 같은 경우는 모두 다 들어 있습니다. 솔직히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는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에르고 모션 시트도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물론 조수석, 보조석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간단히 그랜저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알아봤습니다. 사백구십만 원 추가된 차량이었는데요. 과연 사천만 원이 좀 안 되는 차량, 이 가격으로 그랜저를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외관에서는 사실 큰 차이를 못 느꼈지만 실내나 안전 옵션, 스마트원 같이 꼭 필요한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라면 무조건 익스클루시브 차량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리스 렌트 이용 고객분들께는 추가 일 퍼센트 할인 혜택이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랜저 차량 빠른 출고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다음에는 또 다른 차량으로 만나 뵐게요. 지금까지 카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